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소소입니다. 어, 오늘은 Trezor를 실제로 어, 어떻게 설치를 하는지 영상으로 좀 찍어 보려고 해요. 먼저 제가 Trezor 박스를 다 깠기 때문에 어제 생방송에서 어, 깠던 Trezor 박스를 열겠습니다. 음, 이게 Trezor고요. 이게 Trezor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사용설명서. 어, 두 가지만 일단 있으면 되고요. 나머지는 치우겠습니다. 사용설명서를 보면 음, 일단은 Trezor 홈페이지를 통해서 어, setup을 합시다 라고 되가, 돼 있고요. 어, 지금 화면에 이제 Trezor 홈페이지에 음, wallet에 들어온 거예요. Wallet 부분에 들어온 거고요. Wallet에서 이제 연결을 해달라고 하는 거고, 어, 연결선은 제가 미리 컴퓨터에 연결해 놨어요. 그래서 연결을 청하겠습니다. 그러면 음, 화면에 지금 어, install device 어, firmware라고 지금 떠 있고요. 그럼 펌웨어를 깔아 보겠습니다. 펌웨어를 까는데 좀 시간이 걸리네요. New firmware successful installed. Unplug Trezor. 그러면 unplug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연결을 해줍니다. 그러면 Create a new wallet이 있고 Recovery wallet이 있어요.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어, 초보자분들 위해서 산, 아, 까는 방법을 하는 거니까 Create a new wallet을 해보겠습니다. 예, Trezor가 준비가 됐다 라고 떴고요.
Trezor 백업이 아직 안 돼 있다 라고 돼 있습니다. 어, 백업을 만듭시다. 그래서 이 시드 파일은 어, 절대 컴퓨터로 찍거나 사진을 찍으면 안 된다 라고 돼 있고요. 해킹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이런 식으로 이 Trezor 화면에만 글자가 뜹니다. 이것도 글자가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저희는 이거를 어, 초보자가 어떻게 하는지 설명만 할 거고, 그 외에는 어, 다시 제가 완전히 recover를, 그러니까 백업해서 다시 보내드릴 거거든요. 호호님한테, 저희 그 어제 생방 때 처음으로 들어오신 분한테 이 Trezor wallet을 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어, 그분한테는 완전히 음, 포맷을 해서 드릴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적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적는 거고, 그래서 샤인이라는 글자가 있고요. 이걸 적으면 되고, 근데 저는 이 지갑을 실제 사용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어, 적진 않겠습니다. 이렇게 브랜드를 적고 사이즈 적고 뭐 이런 식으로 푸드, 뭐 tooth, skate 이렇게 계속 적는 거예요. 그래서 스물네 개의 글자를 이 종이에다 다 적어야 돼요. 다 적었다고 칩시다. 언제든지 지갑 자체는 어, 합, 이 포맷을 시켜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넘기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걱정을 하진 않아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 백업이 다 됐다고, 이 스물네 개 글자 다 됐다고 떴고요. 이 디바이스 이름을 적어달라고 하길래 뭐 영어로 적겠습니다. 소소코인이라고 해놓을게요. 하고, 그래서 소소코인으로 하겠냐 라고 화면에 떴고요. 오케이를 누르면 예, 이름이 선택이 됐고 핀 넘버를 정해야 됩니다. 핀 넘버는 이런 식으로 돼요. 어, 일에서부터 구까지 번호가 있는데 이거를 제가 여기 맞춰서 하면 됩니다. 그럼 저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번호가 이제 랜덤하게 배치가 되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라고 해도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같이 위치가 전부 다릅니다. 그래서 이걸 두 번 적으면 되고요. 자, 됐습니다. 그래서 이메일 어드레스를 적어달라. 이메일 어드레스를 적는 건 어렵지 않죠.
네, 이런 식으로 이메일을 적으면 전부 끝났습니다. 그러면 저의 비트코인 카운트가 이 기계에 생긴 거예요. 그래서 어, transaction을 시키면 account를 더 추가할 수도 있고요. 자, receive를 하면 여기 저의 주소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의 완전한 주소를 보기 위해서는 이 PIN number를 자주 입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이런 식으로 제, 제 full 주소를 복사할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여기다 비트코인을 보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엠이더블유로 뮤를 써봅시다. 뮤를 쓰면 이걸 저게 항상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PIN number가 어느 정도 그래도 이 패턴이 공개가 되다 보니까 제 지갑으로 한 번도 보여드리지 못했어요. 자. 아, 이렇게 bridge update를 하라고 하는데 그 bridge update를 어, 오늘 이게 업데이트 됐더라고요. 그래서 업데이트 하는 걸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윈도우 이런 식으로 누르면 Trezor wallet에 있는 이 파일을 윈도우로 받던지 이런 식으로 맥으로 받던지 리눅스로 받던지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깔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브리, 어, Trezor Bridge를 깔면 음, 사실 달라지는 건 전혀 없는데 제가 노트북에서 한번 깔아봤었거든요. 오늘 달라지는 건 하나도 없는데 안 되던 엠이더블유가 돼요. 그래서 이것도 헷갈리는 분들이 있으니까 영상에 같이 넣, 넣어 놓을게요. 그래서 어, Trezor continue를 누르면 이 Trezor 화면과 이 컴퓨터 화면을 그 잠깐 연결하면서 계속 해야 됩니다. 좀 안 되면 연, 연결을 한번 unplug 했다가 플러그를 하고요. 지금 public key가 지금 됐죠. Public key enter를 가 제대로 안 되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PIN number가 됐죠. 그러면 PIN number가 저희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니까 입력을 하면 예, 이런 식으로 이더리움 지갑이 생성이 됐고요. 어, 이 다섯 개뿐만 아니라 more address를 하면 이런 식으로 수백 개, 수천 개, 사실 끝까지 가본 적이 없어요. 엄청나게 많은 이더리움 지갑 주소가 이 내부에 있습니다.
이걸 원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 여기 이알씨 이십를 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My 이더리움 wallet이랑 연동이 되는 거고요. 어, Trezor wallet 자체에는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자체적인 그 지갑들도 Trezor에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당연히 볼 수가 있고요. 예, 비트코인 캐시도 있고, 이거를 한번 열면 지우기가 좀 힘든 게 단점이 좀 있긴 있는데 자체 지갑이 있는 것만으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게 계속 이렇게 요 화면이랑 같이 해야 되거든요. Trezor의 화면을 계속 같이 봐야 돼서 그런 쪽이 좀 헷갈리긴 해요. 자체 이더리움 지갑도 있는데, 아, 이건 그냥 엠이더블유를 쓰라고 돼 있네요. 애초에 엠이더블유 써, 쓰라고 돼 있고, Zcash는 로딩을 해가지고 자체적으로 되네요. 자체 되고, 대시나 라이트코인도 여기서 자체적으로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로그인을 하실 때는 어, 핀 넘버만 아시면 됩니다. 핀 넘버, 그러니까 저장해야 되는 건 핀이고요. 아까 스물네 개의 단어는 맨 처음에 깔 때 이제 복구하는 게 있었는데, 복구를 할 때만 사용하는 거예요. 복구 방법이나 리셋 방법이나 이런 거는 그 이 사용 설명서에 한글로 다 잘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를 사라고 추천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영어 설명이 꽤 어려워요. 그러니까 저도 영어를 그렇게 못하는 편은 아닌데 저한테도 꽤 어렵기 때문에 어, 펌웨어 업데이트 방법이라든가 이런 거는 영어로 아니면 자료를 찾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복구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어, 복원하는 방법, 뭐 이렇게 문제 해결 시 어떻게 발생, 어떻게 해결되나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영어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 아니면 좀 많이 힘들어서 어, 그런 영어를 잘하시는 분이 아니면 요거를 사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고, 혹시 Trezor에 대해서 더 질문이 있으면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